부끄러워라.
이제 화장을 한대요. 구경해야죠.
아이브로우를 안 가지고.
나 아이브로우 안 쓰는 거 알지?
야, 난 3일 동안.
나 마스카라밖에 없어.
3일 동안.
어? 똥 봐. 냄새가 안 나게 한 번에 먹어. 한 입에. 빵도 같이.
아니, 아침에 너무 급했더니 아빠가 자꾸 나가자 그래가지고.
안녕.
오늘 좀 귀엽네.
맞아, 오늘 좀 귀엽네.
현승이 사진을 마구 찍는다.
나 똥고래. 당연하다.
유튜브에 올릴 거래.
귀여워. 뭐야? 판매 동영상.
안녕하세요.
아, 노잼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? 뭐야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누구세요? 저희 집 앞에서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?
되게 초라한 집에 사시네요.
저 잠깐 문 좀.
있을 건 다 있어요.
현승아. Love is open door. 현승아. 현승아. 예? 현승아. 너네 집에 금고가 왜 있어? 아, 여기에 아주 비싼 물건들이 들어있죠. 뭐 있어요? 비싼 게 어디 있어? 굉장히 틀렸대요. <laughs> 염아. 염아. Hi. 귀여워.
자연광이 좋네.
여러분, 머리 이쁘죠?
내 피어싱.
와서 먹어주면 좋겠어. 와!
장현 씨 인터뷰 좀 해보시죠.
네, 강지윤 씨.
네.
신도림.
네?
당신 이제 대학교 가기 전까지 또 사귀실 의향 있습니까?
조용히 해줘.
네.
신도림 중학교 3. 조용히 해줘.
다음 현수 씨. 현수 씨.
네?
지금 사귀고 계신 지 104일째인데.
<laughs> 맨날 104일이래요.
진짜 줄었어. 저번에 105일이라 그랬어.
자, 우도에 거의 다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바다다.
<laughs> 자, 이정민 씨.
안녕하세요.
네,
저는 정민이에요. 안녕하세요.
네,
저는 정민이에요. 진짜 일단 너무 좋고요. 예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인터뷰 좀 진행하겠습니다.
안녕.
자, 우도에 오신 소감 어떠신가요?
정말 춥네요.
<laughs> 아주 춥다고 하는데.
우도 이행시.
우도 이행시 해봐.
빨리 해봐. 운 띄워줘.
우리 무.
우리 모두 모아가며 행복하게 삽시다.
도.
그러니까 지금 멸망하려는 거 아니야? 야, 미친 거 아니야?
와, 개 무서워. 다른 거 할까?
그래.
언니야, 잘 자. Good night.